자, 그 임대차 계약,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권리금을 사고 팔 때는, 사고 판다는 것은 결국은 이 부동산에서는 이 임대차 계약이 거의 전제로 된, 임대차 계약 없는 권리금 양수도 계약은 존재할 수 없는 것이 거의 현실입니다. 왜냐하면 장소적인 사용을 반드시 하는, 따르는 것이 권리금 계약의 거의 전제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임대차 계약인데도 이런 임대차 계약을 제대로 좀 살피지 못함으로써 어, 건물주가 동의했는지, 뭐 예를 들면 월세를 건물주가 갑자기 생각보다 좀 그 많이 달라고 한다든지 하는 그런 부분들, 이런 그 임대차 계약에서의 어, 변수가 발생함으로써 어, 이 권리금 사고 파는 사람들이 서로 분쟁을 하게 되는 이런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어, 그 과거에는 이게 권리금 회수 청구권이 들어오기 전에는 어, 건물주가 동의하느냐 하지 않느냐라는 것이 거의 임대인 마음대로였거든요. 어? 정말 이렇게 어, 마음씨 좋은 어, 이런 양식 있는 사람을 만나면 다행이고, 또 그렇지 않은 사람, 뭐 너무 이제 밝고 본인만 생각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만나면 운이 없이 그냥 쫓겨나야 되는, 권리금 양도를 할 수가 없는 어, 그런 이제 사정에 놓이게 어, 됐을 때는 당연히 이런 그 분쟁들이 더 많았죠. 어, 무슨 말인고 하니, 권리금 넘기려고 계약을 했더니만 하고 나서 주인을 찾아갔는데 주인이 안 된다는 거예요. 또 주인이 너무 많은 월세를 요구하는 겁니다. 지금 백만 원 받는데 이백만 원 줘 라고 한다든지, 그러면 이 권리금, 체결했던 권리금 계약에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런 거. 그래서 어, 과거에는 이렇게 그 건물주 문제, 임대차 계약 문제로 훨씬 분쟁이 많았지만, 어, 지금 그 회수 청구권이 도입된 이후에도, 이후에도 분쟁이 없는 것은 아니에요. 분쟁이 없는 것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어, 그 건물주, 그러니까 회수 청구권이 도입됐다고 하더라도, 어, 건물주 입장에서는 그 동의를 하지 않을 수 있는 예외 사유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좀 뭔가를 그 본인 사정 때문에 그런 각오하고 그런 손해배상을 내가 물어주더라도 어쩔 수 없다, 이건 세입자를 받아줄 수 없다 라고 하는 개인적인 사정이 있을 수 있고, 또, 어, 차임 인상 이런 부분들도 조금 보기에 따라서 좀 다른, 세입자가 생각하는 적절한 차임 인상은 하고 건물주가 생각하는 차임 인상 폭하고 서로 달라가지고 이렇게 다툼이 생길 수밖에 없는 이런 경우가 비일비재하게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지금 회수 청구권이 도입된 이후에도, 어, 그런 분쟁은 어쩔 수 없이, 다시 말하면 권리금을 그 계약하는 과정에서 임대차의 문제, 임대차의 변수 이런 부분들은 항상 발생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그 분쟁, 이런 그 예기치 않은 상황을 좀 피하기 위해서는, 어, 새로운 그 임대차 계약 체결에 대해서, 어, 건물주 임대인 의사가 정확하게 뭐냐, 어? 뭐냐, 해줄 거냐 안 해줄 거냐, 다시 말하면 신규 임차인을 받아줄 거냐 안 받아줄 거냐, 받아준다면 어떤 조건으로 받아줄 거냐, 또는 업종을, 업종을 그 희망하는 업종이 어떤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어, 정확하게 좀 확인할 필요가 있다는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일단 이렇게, 어, 권리양수도 계약을 체결하면서 그 다음에 돈도 받고요, 계약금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건물주 동의를 구하는 절차, 이런 것들이 지금 관행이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건물주 동의나 이런 것들이 없으면은 아예 권리금 계약이 전제가, 권리금 계약이 될 수가 없, 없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체결한다는 겁니다. 일단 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도 받아요. 그리고 나서 보통 한 십 퍼센트가 되겠죠. 권리가 만약에 일억이라면 한 천만 원 정도는 받고, 그 다음 나머지 이제 구천 잔금을 남겨두고 나서 건물주 동의를 구하게 되는 그런 절차를 밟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게 서로 이 분쟁이 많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계약서에는 뭐 건물주 동의가 여의치 않을 경우에는 권리양수도 계약을 조건 없이 무효하고 계약금 반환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또 써놔요. 어, 그런데 그게, 어, 그 이제 어떤 이유 때문에, 어떤 이유 때문에 그, 저 나중에 권리금 계약이 깨졌는지 하는 부분이 분쟁이 발생할 수밖에 없거든요. 예를, 예를 든다면 만약에, 어, 지금 현재 월차임이 백만 원인데 건물주를 찾아갔더니 백십만 원을 달라는 거예요. 올려달라. 그러면 그 신규 임차인 입장에서는 이거를 이유로 해서 권리금 계약을 깰 수 있는 건지, 어? 깰 수 있는 건지, 아니면 거기에 맞춰서 자기가 백십만 원을 내야 되는 건지 하는 부분이 애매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게 뭐 권리양수도라는 것이 반드시 백만 원을 전제로 하고 어, 권리양수도를 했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다면, 있다면 거기에 따라서 이제 그, 그걸, 어, 저, 그, 못해준, 못해준 기존 임차인한테 책임을 묻는다든지 뭐 계약을 해지한다든지 하는 그런 부분을 할 수 있겠습니다만, 권리금 계약 과정에서 권리금이 주고받고 사-, 임차인이 바뀌는 과정에서 그, 그 임대차 조건이 변경되는 것은 거의 당연한 상식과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월세 백만 원을 백십만 원으로 건물주가 올린다는 그런 어떤 그 변수가 생겼을 때 그 부분을 어, 나는 그걸 용납할 수 없다라고 해서 그 모든 책임을 다, 어, 신, 이제 기존의 양도인, 어? 기존 임차인한테 그걸 다 돌릴 수 있는 건지 하는 부분이 애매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세세하게 써, 쓰고 나서 권리금 계약을 해야 되는데, 또는 미-, 미리, 미리 그 건물주 의사를 확인하고, 화-, 먼저 확인하면 건물주가 이야기를 해주잖아요. 아, 나는 백십만 원 받아야겠다. 그러면 그 백십만 원을 전제로 해서 권리금 계약을 체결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이 순서가 바뀌었다는 거예요. 음? 백만 원인 걸 전제로 해가지고 백만 원인 상황에서 그냥 어, 무턱대고 권리금 계약을 체결 정해놓으니까 나중에 백십만 원으로 이렇게 바뀌어져 버린, 변수가 생겨버린 그런 사정에 대해서 사정이 발생하면은 그게 대처하기가, 어, 서로 계약을 해석하기가 어, 어렵다는 거죠. 그런 부분이 생깁니다.